깜돌아, 이제 네 새끼 저쪽으로 간다. 깜돌아, 깜돌아, 네 새끼 잘 크라고 인사해. 그래. 아이고, 그래 그래, 뽀뽀해. 뽀뽀 잘했다. 해피를 뽀뽀 잘했어. 잘 크라고 인사해. 아이고, 그래 그래, 해피도 아이고 그래, 뽀뽀 잘한다. 아이고 아이고, 잘 크라고 인사해. 가정에 제도시에 그 가지고 어르신 집에 가서 잘 크라고 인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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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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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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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 크라고 인사해. 잘 크라고. 그래, 누구도 그래, 잘 가라고 인사 잘해라. 그래, 누구도 인사, 그래 그래, 누구도 입 맞춰. 아이고 아이고, 그래 그래, 간다. 이제 잘 큰다. 아이고 아이고, 그래 그래, 누구도 잘했어. 아이고 그래 그래, 이제 간다. 빠이빠이.
빠이빠이.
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. 이제 잘 크라고 인사해. 그러냐, 잘 간다. 안녕. 이제 잘 가서 커. 감기하지 말고 설사 같은 거 하지 말고, 응? 건강하게 크래. 오래오래 장수하게 크래. 응? 15년, 한 100년 동안, 15년 동안 잘 크래. 응? 아프지 말고. 물날락한다. 아이고, 잘 커. 우리 야도 뭐한다 이제. 잘 크랄까 봐 끓이다가.
쫄았어. 겁먹었어.
이거 먹었어. 잘 커야. 이제 가서 잘 커. 놨으면 가서라도 잘 커야 된대. 정 붙여서 잘 먹고 잘 커. 응? 잘 커야 되는데. 아이고. 그래, 이 목줄도 이쁜 거 달아줬네. 색깔도 이쁜 거. 응, 잘 커. 응. 깜돌아. 응? 아이고, 우리 오등에서 이제 두 번째 이제 나간다. 가정에 좋은 환경 가서 잘 커. 커야 되는데 아프지 말고. 아이고, 자식 놀라고
네.
마음이 착착 아파. 또 내 새끼가 저 어디 외국에 떠나가시면 마음이 안 좋지 뭐.
마음 안 좋아요.
어쩌든지 그런 가정 가지고 민 길고 잘 먹고 잘 살면 돼. 한 거 없어요. 건강하게 잘 자라주면 그게 최고지. 그러면 한 번씩 얼굴 보러 가면 돼. 잘 크겠지 뭐.
염소가 우네.
염소도 뭐 알아보는가. 뛰어놓고 진짜 안 됐어. 또 이상가족 하는 거지. 잘 크겠지 뭐. 솔직히 우리가 키울 수도 없고 뭐 그냥 해야 가야 되지. 크면 되지. 그래도 그정이 들들락하면 다 크겠지 뭐. 응. 응.